김재원 아나운서가 아침마당에서 빈예서 탈락의 진실을 공개했다. 불합리한 세 가지 이유와 함께 나훈아는 빈예서만 돕겠다고 선언했다. 미스트롯에서 탈락의 고배를 마신 가수 빈예서가 아침마당에 출연해 자신의 심경을 밝혔습니다. 이에 김재원 아나운서는 빈예서의 탈락에 숨겨진 불합리한 진실을 공개하며 팬들의 안타까움을 샀습니다. 또한 가수 나훈아가 빈예서만 돕겠다고 선언했다는 소문이 돌면서 빈예서의 재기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불합리한 세 가지 이유, 아침마당에서 공개되다. 아침마당에서 김재원 아나운서는 빈예서의 탈락이 단순히 실력 때문이 아니었다고 밝혔습니다. 그가 언급한 불합리한 세 가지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건강 문제, 경연 주간에 독감 증상이 겹치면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지 못했고, 이는 고음 처리와 호흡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무대 변수, 무대 위에서는 예기치 못한 변수가 발생하기 마련이며 빈예서는 이러한 변수에 대한 경험이 부족했습니다. 심사위원의 평가좌표, 김재원 아나운서는 빈예서의 실력을 전제하면서 심사위원들이 컨디션 난조로 인한 실수를 실력 부족으로 오해했을 가능성을 지적했습니다. 이러한 불합리한 이유들은 빈예서의 탈락이 단순한 실력 문제가 아닌 외부 요인에 의한 것이었음을 시사하며 팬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나훈아의 빈예서 돕기 선언. 한편 가요계에 살아있는 전설로 불리는 나훈아가 빈예서만 돕겠다고 선언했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나훈아는 평소 후배를 양성하는 일에 조심스러운 입장을 보여왔기에 이번 소문은 더욱 파격적으로 다가옵니다. 이 소문이 사실이라면 빈예서는 나훈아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으며 재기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나훈아의 지원은 빈예서에게 단순한 조언을 넘어 음악적 철학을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결정적인 기회가 될 것입니다. 빈예서, 성장의 설계도를 그리다. 빈예서는 탈락의 아픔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아침마당에서 탈락은 끝이 아니라 출발선에서 잠시 숨고른 사건이라고 말하며 앞으로의 계획을 당당히 밝혔습니다. 첫 삼 개월은 목소리의 베이스를 재정비하는 기간으로 삼고 소규모 공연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실력을 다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첫 이피 앨범 발매와 지역 투어 확장 등 구체적인 커리어 전략도 언급했습니다. 빈예서의 이러한 성장의 설계도는 팬들에게 단순한 위로가 아닌 함께 나아가겠다는 약속으로 다가왔습니다. 팬들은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며 그녀의 재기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빈예서가 보여준 것은 단순한 패배가 아니라 실패를 성장의 동력으로 삼는 현명한 태도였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탈락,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 미스트롯 삼 분 경연에서 빈예서가 탈락하는 순간 많은 시청자들이 안타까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패배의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오히려 다음을 위한 계획을 담담하게 밝혔습니다. 탈락은 끝이 아니라 출발선에서 잠시 숨고른 사건이었다고 말하며 구십 일간의 재정비, 훈련, 재출시 계획을 공개했습니다. 이는 감정적 대응이 아닌 냉정한 자기 분석에 기반한 성숙한 태도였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방송 밖에서 빛난 태도의 힘. 빈예서의 탈락은 단순한 경연 결과가 아니라 태도의 중요성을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그녀는 결과 발표 직후 울음을 삼키고 감사 인사를 전했으며 며칠 뒤 인터뷰에서 자신의 컨디션 난조를 솔직하게 인정하며 성장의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팬들은 패배를 핑계로 사라지는 재능이 아니라 실패를 기술로 번역하려는 그녀의 의지에 반응했습니다. 이는 일회성 위로가 아닌 장기적인 응원으로 이어졌고 건강한 팬덤의 힘을 증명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성장 설계도와 커리어 전략. 빈예서는 이미 자신의 강점인 중저음, 문장형 phrasing, 절제된 표정을 바탕으로 성장 설계도를 완성했습니다. 또한 체력 루틴 재설계, 고음 진입로 다양화, 레퍼토리 확장 등 구체적인 보완점을 스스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보컬 재정비, 첫 이피 발매, 지역 투어 등 별표 별표 커리어 전략 별표 별표의 청사진 역시 이미 그려놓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노력은 방송에서의 몇 분이 한 사람의 미래를 규정하지 않으며 오히려 한 사람의 몇 달이 방송의 몇 분을 다시 쓰게 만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마지막 이야기, 실패는 끝이 아니라 커리큘럼이다. 빈예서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별표 별표 실패는 끝이 아니라 커리큘럼 별표 별표이라는 것입니다. 그녀는 결과를 인정하고 원인을 분석하고 대책을 세우며 그 과정을 팬들과 투명하게 공유했습니다. 이 투명성은 팬들에게 동행의 즐거움을 선사하며 아티스트와 팬덤 간의 신뢰를 쌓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빈예서의 다음 무대는 단순한 복귀가 아니라 실패를 통해 더욱 단단해진 그녀의 성장을 증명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빈예서, 미스트롯 삼 분 탈락 그 후 실패를 성장으로 바꾸는 법. 첫 문장부터 솔직하게 말하자. 미스트롯 삼 분에서 빈예서가 탈락했다는 자막이 떠오르는 순간 많은 시청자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다루려는 건 패배의 감상이 아니다. 한 번의 결과를 계기로 한 신인이 자신의 서사를 어떻게 다시 설계했는지, 방송 바깥에서 어떤 성장의 스위치를 눌렀는지에 관한 이야기다. 경연은 늘 잔인하고 화면은 늘 짧다. 중요한 건 그 짧은 시간 뒤에 남는 태도와 다음 선택이다. 빈예서는 그 대목에서 의외로 단단했다. 흔들렸지만 무너지지 않았고 울컥했지만 아름답게 정리했다.
그래서 이 기록은 위로가 아니라 분석이고 찬사가 아니라 방향 제시이다. 어린데 깊다는 첫인상, 그 뒤에 숨은 노력. 빈예서를 처음 기억하게 만든 건 화려한 고음이 아니라 낮게 깔리는 첫 문장이었다. 첫 소절의 음을 살짝 길게 눌러 귀를 여는 습관. 어미를 정확히 닫아 의미를 또렷하게 세우는 습관. 중저음에서 감정의 바닥을 차분히 깔아 올리는 습관. 이 세 가지가 합쳐져 어린데 깊다는 첫인상을 만들었다. 미스트롯 삼 분 초반 라운드에서 그녀는 이 장점을 잘 사용했다. 과시하지 않는 보컬링, 숨을 길게 끌어 문장을 온전히 완주하는 호흡, 손동작과 표정이 과장하지 않는 무대 매너. 시청자는 그 담백함에서 신뢰를 읽었다. 그게 빈예서가 빠르게 입소문을 탄 이유였다. 탈락 이후 계획의 디테일을 말하다. 그럼에도 탈락은 왔다. 촬영 주간에 독감 증상이 겹쳤다는 소식은 뒤늦게 전해졌다. 음이 살짝 올라가는 구간에서 성대가 잘 붙지 않았고 호흡이 짧아지며 프레이징의 감도가 떨어졌다. 무대는 결국 누적이 만든 체력 싸움이다. 컨디션이 흔들리면 디테일이 먼저 무너진다. 그녀 역시 예외는 아니었다. 중요한 건 그 다음 장면이었다. 결과 발표 직후 빈예서는 표정선을 쉽게 무너지게 두지 않았다. 울음을 삼키고 또렷하게 감사 인사를 남겼다. 패배의 숙연함이 아니라 다음을 위한 인사였다. 그 한 번의 태도가 팬덤의 정서를 지켜냈다. 며칠 뒤 케이비에스 아침마당에서 그녀는 스스로의 서사를 직접 썼다. 후회 대신 계획을 꺼냈다. 탈락은 끝이 아니라 출발선에서 잠시 숨고른 사건이었다고. 지금 필요한 건 감정보다 루틴이라고, 본선 이후에 구십 일을 재정비, 재훈련, 재출시로 쪼개겠다고 말했다. 시청자는 그 말을 통해 평가의 좌표를 재설정했다. 잘해서 올랐던 사람이 못해서 내려온 게 아니라 변수가 설계를 덮친 날이었다는 것. 강점은 강화하고 약점은 기술로 보완하라. 기술적으로 봐도 빈예서의 강점은 분명하다. 첫째, 중저음이 안정적이다. 트로트의 감정은 고음에서 터지기보다 중저음에서 설득된다. 둘째, 프레이징이 문장형이다. 음절마다 힘을 분산하지 않고 의미의 강조점에 호흡을 배치한다. 셋째, 표정선이 절제되어 있다. 과한 표정은 감정을 누설시키지만 절제된 표정은 감정을 응축시킨다. 넷째, 관객을 보는 시선이 정직하다.
사람을 향한 직선의 시선이 카메라를 통해 화면 밖으로까지 뻗는다. 이 네 가지는 훈련으로 더 단단해지는 유형의 재능이다. 김재원 아나운서가 아침마당에서 빈예서 탈락의 진실을 공개했다. 불합리한 세 가지 이유와 함께 나훈아는 빈예서만 돕겠다고 선언했다. 미스트롯에서 탈락의 고배를 마신 가수 빈예서가 아침마당에 출연해 자신의 심경을 밝혔습니다. 이에 김재원 아나운서는 빈예서의 탈락에 숨겨진 불합리한 진실을 공개하며 팬들의 안타까움을 샀습니다. 또한 가수 나훈아가 빈예서만 돕겠다고 선언했다는 소문이 돌면서 빈예서의 재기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불합리한 세 가지 이유, 아침마당에서 공개되다. 아침마당에서 김재원 아나운서는 빈예서의 탈락이 단순히 실력 때문이 아니었다고 밝혔습니다. 그가 언급한 불합리한 세 가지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건강 문제, 경연 주간에 독감 증상이 겹치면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지 못했고, 이는 고음 처리와 호흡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무대 변수, 무대 위에서는 예기치 못한 변수가 발생하기 마련이며 빈예서는 이러한 변수에 대한 경험이 부족했습니다. 심사위원의 평가좌표, 김재원 아나운서는 빈예서의 실력을 전제하면서 심사위원들이 컨디션 난조로 인한 실수를 실력 부족으로 오해했을 가능성을 지적했습니다. 이러한 불합리한 이유들은 빈예서의 탈락이 단순한 실력 문제가 아닌 외부 요인에 의한 것이었음을 시사하며 팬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나훈아의 빈예서 돕기 선언. 한편 가요계에 살아있는 전설로 불리는 나훈아가 빈예서만 돕겠다고 선언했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나훈아는 평소 후배를 양성하는 일에 조심스러운 입장을 보여왔기에 이번 소문은 더욱 파격적으로 다가옵니다. 이 소문이 사실이라면 빈예서는 나훈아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으며 재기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나훈아의 지원은 빈예서에게 단순한 조언을 넘어 음악적 철학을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결정적인 기회가 될 것입니다. 빈예서, 성장의 설계도를 그리다. 빈예서는 탈락의 아픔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아침마당에서 탈락은 끝이 아니라 출발선에서 잠시 숨고른 사건지라고 말하며 앞으로의 계획을 당당히 밝혔습니다. 첫 삼 개월은 목소리의 베이스를 재정비하는 기간으로 삼고 소규모 공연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실력을 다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첫 이피 앨범 발매와 지역 투어 확장 등 구체적인 커리어 전략도 언급했습니다. 빈예서의 이러한 성장의 설계도는 팬들에게 단순한 위로가 아닌 함께 나아가겠다는 약속으로 다가왔습니다. 팬들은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며 그녀의 재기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빈예서가 보여준 것은 단순한 패배가 아니라 실패를 성장의 동력으로 삼는 현명한 태도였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탈락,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 미스트롯 삼 분 경연에서 빈예서가 탈락하는 순간 많은 시청자들이 안타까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패배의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오히려 다음을 위한 계획을 담담하게 밝혔습니다. 탈락은 끝이 아니라 출발선에서 잠시 숨고른 사건이었다고 말하며 구십 일간의 재정비, 훈련, 재출시 계획을 공개했습니다. 이는 감정적 대응이 아닌 냉정한 자기 분석에 기반한 성숙한 태도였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방송 밖에서 빛난 태도의 힘. 빈예서의 탈락은 단순한 경연 결과가 아니라 태도의 중요성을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그녀는 결과 발표 직후 울음을 삼키고 감사 인사를 전했으며 며칠 뒤 인터뷰에서 자신의 컨디션 난조를 솔직하게 인정하며 성장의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팬들은 패배를 핑계로 사라지는 재능이 아니라 실패를 기술로 번역하려는 그녀의 의지에 반응했습니다. 이는 일회성 위로가 아닌 장기적인 응원으로 이어졌고 건강한 팬덤의 힘을 증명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성장 설계도와 커리어 전략. 빈예서는 이미 자신의 강점인 중저음, 문장형 phrasing, 절제된 표정을 바탕으로 성장 설계도를 완성했습니다. 또한 체력 루틴 재설계, 고음 진입로 다양화, 레퍼토리 확장 등 구체적인 보완점을 스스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보컬 재정비, 첫 이피 발매, 지역 투어 등 별표 별표 커리어 전략 별표 별표의 청사진 역시 이미 그려놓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노력은 방송에서의 몇 분이 한 사람의 미래를 규정하지 않으며 오히려 한 사람의 몇 달이 방송의 몇 분을 다시 쓰게 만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마지막 이야기, 실패는 끝이 아니라 커리큘럼이다. 빈예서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별표 별표 실패는 끝이 아니라 커리큘럼 별표 별표이라는 것입니다. 그녀는 결과를 인정하고 원인을 분석하고 대책을 세우며 그 과정을 팬들과 투명하게 공유했습니다. 이 투명성은 팬들에게 동행의 즐거움을 선사하며 아티스트와 팬덤 간의 신뢰를 쌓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빈예서의 다음 무대는 단순한 복귀가 아니라 실패를 통해 더욱 단단해진 그녀의 성장을 증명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빈예서, 미스트롯 삼 분 탈락 그 후 실패를 성장으로 바꾸는 법. 첫 문장부터 솔직하게 말하자. 미스트롯 삼 분에서 빈예서가 탈락했다는 자막이 떠오르는 순간 많은 시청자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다루려는 건 패배의 감상이 아니다. 한 번의 결과를 계기로 한 신인이 자신의 서사를 어떻게 다시 설계했는지, 방송 바깥에서 어떤 성장의 스위치를 눌렀는지에 관한 이야기다.
경연은 늘 잔인하고 화면은 늘 짧다. 중요한 건 그 짧은 시간 뒤에 남는 태도와 다음 선택이다. 빈예서는 그 대목에서 의외로 단단했다. 흔들렸지만 무너지지 않았고 울컥했지만 아름답게 정리했다. 그래서 이 기록은 위로가 아니라 분석이고 찬사가 아니라 방향 제시이다. 어린데 깊다는 첫인상, 그 뒤에 숨은 노력. 빈예서를 처음 기억하게 만든 건 화려한 고음이 아니라 낮게 깔리는 첫 문장이었다. 첫 소절의 음을 살짝 길게 눌러 귀를 여는 습관. 어미를 정확히 닫아 의미를 또렷하게 세우는 습관. 중저음에서 감정의 바닥을 차분히 깔아 올리는 습관. 이 세 가지가 합쳐져 어린데 깊다는 첫인상을 만들었다. 미스트롯 삼 분 초반 라운드에서 그녀는 이 장점을 잘 사용했다. 과시하지 않는 보컬링, 숨을 길게 끌어 문장을 온전히 완주하는 호흡, 손동작과 표정이 과장하지 않는 무대 매너. 시청자는 그 담백함에서 신뢰를 읽었다. 그게 빈예서가 빠르게 입소문을 탄 이유였다. 탈락 이후 계획의 디테일을 말하다. 그럼에도 탈락은 왔다. 촬영 주간에 독감 증상이 겹쳤다는 소식은 뒤늦게 전해졌다. 음이 살짝 올라가는 구간에서 성대가 잘 붙지 않았고 호흡이 짧아지며 프레이징의 감도가 떨어졌다. 무대는 결국 누적이 만든 체력 싸움이다. 컨디션이 흔들리면 디테일이 먼저 무너진다. 그녀 역시 예외는 아니었다. 중요한 건 그 다음 장면이었다. 결과 발표 직후 빈예서는 표정선을 쉽게 무너지게 두지 않았다. 울음을 삼키고 또렷하게 감사 인사를 남겼다. 패배의 숙연함이 아니라 다음을 위한 인사였다. 그 한 번의 태도가 팬덤의 정서를 지켜냈다. 며칠 뒤 케이비에스 아침마당에서 그녀는 스스로의 서사를 직접 썼다. 후회 대신 계획을 꺼냈다. 탈락은 끝이 아니라 출발선에서 잠시 숨고른 사건이었다고. 지금 필요한 건 감정보다 루틴이라고, 본선 이후에 구십 일을 재정비, 재훈련, 재출시로 쪼개겠다고 말했다. 시청자는 그 말을 통해 평가의 좌표를 재설정했다. 잘해서 올랐던 사람이 못해서 내려온 게 아니라 변수가 설계를 덮친 날이었다는 것. 강점은 강화하고 약점은 기술로 보완하라. 기술적으로 봐도 빈예서의 강점은 분명하다. 첫째, 중저음이 안정적이다. 트로트의 감정은 고음에서 터지기보다 중저음에서 설득된다. 둘째, 프레이징이 문장형이다. 음절마다 힘을 분산하지 않고 의미의 강조점에 호흡을 배치한다. 셋째, 표정선이 절제되어 있다.
과한 표정은 감정을 누설시키지만 절제된 표정은 감정을 응축시킨다. 넷째, 관객을 보는 시선이 정직하다. 사람을 향한 직선의 시선이 카메라를 통해 화면 밖으로까지 뻗는다. 이 네 가지는 훈련으로 더 단단해지는 유형의 재능이다. 그러면 무엇을 보완해야 할까?